안녕하세요. 오늘은 키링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남희 블핑이 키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제일 유명한 키링이죠. 대구의 한 편집샵에서 시작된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너무 유명해져서 이제는 예약 구매를 해야 될 정도로 유명해진 그런 키링입니다. 사만 삼천 원이고요. 아이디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하네요. 원래 바지가 없었던 걸로 아는데 바지 입히고 나서 너무 귀여워진 것 같아요. 매장 픽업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컴포트 서울의 삐용 키링입니다. 가격은 오만 이천 원. 이것도 컴포트 서울 가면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온라인은 솔드 아웃이네요. 이것도 많이 유명하죠. 많이들 다뤘을 테니까 금방 넘어갈게요. 다음은 마지셔우드의 우드라는 인형 키링입니다. 이것도 꽤나 유명한 키링이죠. 오만 구천 원이고요. 모어주드라는 편집샵이 성수에 있는데 거기랑 이제 콜라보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것도 예약 구매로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약간 월레스와 그로밋 같은 얼굴을 하고 있는 귀여운 키링입니다. 다음은 렐보 브라운의 미아오 오버사이즈 키링입니다. 오만 오천 원이고요. 너무 귀여운데 리뷰 같은 걸 보니까 가방보다 큰 키링이더라고요. 작은 가방에 걸면 주객이 전도가 된다. 근데 귀엽기는 진짜 귀엽네요. 색깔이 되게 많은데 이렇게 공식 계정에는 모든 컬러의 키링이 춤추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저도 렐보 브라운 되게 옛날부터 지켜봐왔던 브랜드였는데 이, 이 상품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아이디어가 되게 괜찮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물이고 여기가 꽃인 게 너무 귀엽죠. 지금은 품절인가 봐요. 다음은 많이 모르시는 인형 키링일 겁니다. 아이디어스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워너비 프로젝트의 인형 키링입니다. 이 중에 저는 코토 키링이라는 걸 구매해봤는데요. 약간 앞에 봤던 인형 키링들과도 비슷한데 조금 더 다르고 색깔도 되게 다양해요. 여기 보시면 흰색도 있고 검정색, 브라운, 보라색, 핑크, 핑크 이렇게 있고 귀에 핀이 꽂아져 있는 게 진짜 킬포 아닌가요? 그래서 저도 주문을 이미 했습니다. 저는 검정색으로 주문했는데 약간 블핑이랑 사람들이 헷갈릴 것 같기도 해요. 남들과는 같지 않게 약간 차별화된 키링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좀 지겨울 만도 한 그레이맨션의 아기 타조 키링입니다. 제가 이게 화이트가 있잖아요. 화이트 너무 지겨우실 것 같아서 제가 핑크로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약간 무지개 색깔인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 키링이고 엄마 뻘 조금 더 큰 키링?
두 가지 종류로 팔고 있어요. 만 구천 원인가 주고 샀었는데 할인이 돼서 판매가 되네요. 좋은 가격으로 모두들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네온문의 더스티라는 키링인데요. 이것도 한때 진짜 엄청 유행이었는데 요즘은 조금 모남희 때문에 사그라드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헤어 롤 말 수도 있고 리본 양쪽으로 묶을 수도 있고 자기 스타일대로 연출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 네온문 매장 방문했을 때는 바로 구매가 가능했어요. 여기는 지금 솔드 아웃이라고 나와 있네요. 바로 사고 싶으신 분들은 매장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화이트만 있는 게 아니고 핑크색도 있거든요. 미용 안 한 강아지 같은 느낌이라서 약간 제 스타일은 아니고요. 이것도 역시 리본하고 헤어롤로 꾸밀 수 있는데 예약 구매 혹은 매장 가면 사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프레클의 핑키 블루리 키링인데요. 이것도 약간 털털이 같은 느낌이죠. 프레클이 거의 인형 키링의 원조라고 알고 있습니다. 보시면 액세서리에서 정말 옛날 걸로 들어가면 이 프랭키가 제일 원조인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제 더 이상 재입고가 안 되는 것 같은데 비슷한 거를 제가 제주도에 있는 풀베개에서 봤어요. 얘도 귀엽고 얘도 귀여워. 근데 얘네들은 다 이제 입고가 안 되는 것 같고 이 아이들, 털털이 아이들만 입고가 되는 거. 블루리, 핑키, 블래키 이렇게 세 종류만 재입고가 되는 것 같아요. 블래키는 가격은 삼만 삼천 원이네요. 블래키도 재입고 되면 그때 주문이 가능한 것 같고요. 다음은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수도 있는데 빈티지 러버 클럽의 뮤뮤 키링입니다. 얘도 약간 털털이 스타일인데 앞을 보면 너무나 사랑스러운 고양이 키링입니다. 키 연결하는데도 하트 모양이고 코도 하트고 빛도 들어있나 봐요. 너무 이쁘다. 숄더백 메고 얘를 들어주면 무심한 듯 시크한 그런 감성. 할인해서 삼만 오천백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오월 삼일 예약 배송이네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있는데 샤샤 키링이라고 얘는 화이트하고 블랙 버전이에요. 얘도 약간 요염한 고양이 같은 느낌으로다가 연출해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제 더 이상 사면 안 되는데. 다음은 유튜버 오눅님과 차정원님의 키링으로 유명한 이나세이파트 키링인데요. 이거는 국내 정식 수입처는 없고 모네라는 사이트에서 잠깐 판매를 했던 것 같아요. 세 번째 pre-order가 끝났는데 그게 이월 달이었고 더 이상은 안 하시는 것 같거든요. 오만 이천 원이네요, 한국 가격은. 이 배색이 너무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차정원님이 하신 배색이고 제 친구도 이걸 샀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본 사이트를 들어가 봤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나 많은 종류가 있더라고요. 이 색 조합도 괜찮은 것 같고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연핑크에 화이트.
다음은 비슷한 류의 키링인데 오유의 러브미 키링이라고 합니다. 제가 인스타에서 보고 알게 된 건데 이나세이파트 키링이랑 비슷한데 하트가 있어서 약간의 차별화를 둔 키링입니다. 이거는 인스타에 오픈 전에 공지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가방에 달면 되게 이것처럼 이쁘더라고요. 배색도 되게 센스 있게 들어가 있어서 핸드폰에 달아도 괜찮을 것 같고 이 하트가 진짜 여기에 킬포인 것 같습니다. 음, 다음. 다음은 이미스의 와펜 볼 캡 키링입니다. 모자 미니 키링이라고 설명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남성분들이 나도 키링 하고 싶은데 인형 키링 너무 여성스러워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인데 색깔이 진짜 다양해요. 이런 건 백팩에 걸어주면 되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만 구천 원이고요. 색깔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가지 색상 이 중에서 골라서 살 수 있다. 마지막으로 준비한 키링은 에어팟키링 같은 느낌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씨티씨 카빙의 꼬마곰 쿠키 키링입니다. 이게 진짜 쿠키래요. 그래서 이 년 이상 형체를 유지할 수 있나 봐요. 저도 이거를 구매를 했었는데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었어요. 씨티씨 카빙은 지금 신촌 쪽에 있다가 용산구로 곧 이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매장 다시 열리면 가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를 들고 다녔는데 깨져가지고 <laughs> 오늘도 이렇게 준비한 키링들 잘 보셨나요? 평소에 많이 보던 것도 있고 아닐 수도 있을 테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